이런 거 사이즈는 한 300호라고 하죠. 뭐
1000호 넘습니다.
1000호 넘습니다.
이 작업의 의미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면 오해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를 큰 것도 여기 펴놓고 그냥 그립니다. 그냥 CPA가 많죠. 한 번에 일필 휘지로.
네.
<laughs>
이런 거 사이즈는 한 300호라고 하죠. 뭐
1000호 넘습니다.
1000호 넘습니다.
1000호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 1000호를.
그 옛날에 대공원에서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청둥오리랑 완전.
<laughs> 거위도 있고 청둥오리도 있고.
근데 이렇게 오리 사진이 있다고 해서 오리의 형태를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리가 이렇게 생동감 있게 퍼덕퍼덕하는 그 기운을 그러니까 그 생동감, 기운도 아니야. 아무튼 그런 생동감을 그리는 거지 오리를 그리신 건 아닙니다.
여기 그 1991년에 PS1 9월 1일부터 시작했는데 그 전에 3월 15일인가부터 안소니 카로 뉴욕에서 2시간 거리에 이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래서 트라이앵글 워크숍 그 클럽에서 보름 동안 매일 저녁에 세미나를 했는데 안소니 카로의 미국의 비평가 사단들이 다 왔어요, 매일.
네.
네. 그래서 저녁에 강의를 하고 그 낮에는 우리 작업하고 카로 조각들 스튜디오고 저 사모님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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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기 젊은
예. <laughs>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 옆에 있는 PS1 residency에 우리나라 최초로 그 residency 입주하신 작가분이신데, 원래는 residency가 이렇게 국가 간 교류 프로그램이라서 한국 정부와 그 residency가 협약을 맺어야 되는데
뉴욕 주립대학에 제가 방문 교수로 2년 동안 있었어요. 근데 처음 가고 강의도 한두 번 하고 할 때 이제 이 교수들이 가만히 보니까 얼반이거든. 그 본부가 인생은 여기 있어서 안 되겠어. <laughs> 그러면서 PS1에 전화를 했어요. 그러니까 PS1에서는 한국하고 관계가 없다. 그래서 못 갔거든.
PS1이 되게 실험적이고 진보적인 작업들을 많이 하는 곳이니까 선생님이 딱 그곳에 적합한데.
그 당시에는 PS1이 전위미술의 산실이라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와서 조금 내 개인적으로 좀 불평을 좀 했어요. 왜 PS1하고 관계가 없는지. 근데 어느 날 PS1하고 문예진흥원하고 관련을 해서 제도를 같이 하게 됐다 해서 그래서 이제 작가를 선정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제안을 했지, 나도. 해서 우연히 또 당선이 돼가지고 PS1을. <laughs>
그래서 선생님 이후로 김수자. 네.
김수자, 예.
저거는 드로잉. 1981년에 브루클린 미술관에 짐 바로라는 비평가분이 한국 오셔가지고 작가를 선정을 해서 드로잉전을 했었습니다.
네.
네,
1981년.
우리가 현실이라는 것은 근대에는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데카르트가 내가 있으니까 세계가 있다는 것이 인간이 존재하고 모든 사물이 존재한다고 믿고 있었거든. 지금까지도 거의. 그러나 지금 이제 새로운 과학이나 혹은 우리 동아시아의 전통으로서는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 이런 그런 식으로는 믿지 않았거든. 지금 이 세계는 가상의 세계다. 합리적으로 뭐 아무리 생각해도 이 현실이 실제가 아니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 막걸리 작업 선배분이 찾아왔어.
네.
그래서 둘이서 점심 때 점심 먹으면서 막걸리를 한 잔 먹었어요. 근데 바로 앞에 있는 선배를 딱 보면서 생각한 것이, 선배는 내 앞에 있는데 나는 어디 있노? 나는 내 자신을 볼 수가 없잖아요. 선배가 보는 세계하고 내가 선배 쪽으로 보는 세계하고 다르지 않는가. 선배는 선배의 과거의 역사가 있을 것이고 나는 나의 역사가 있는데 둘이 앉아서 지금 마주 앉아서 이렇게 사물을 본다, 서로를 본다 해도 서로 다른 경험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이라는 것은 진짜 리얼리티라는 것은 불가능하다. 71년부터 현실은 현실이 아니고 가상의 세계다, 환영의 세계다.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작업도 하고 모든 것을 제 나름대로 해석하면서 작업을 해왔어요.
이거는 저기 1975년 파리 비엔날레. 이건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 이 작업의 의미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시지 않으면 오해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 무렵에는 body painting 한 작가 있죠. 이브 클라인. 네. 예, 이브 클라인 청색회화. 네. 저는 그걸 그 영화로 봤으면서도 이 작업을 할 때 그거는 생각을 못 했어요. 단순하게 감각적인 작업, 촉각적인 작업. 이걸 가능하게 할 수 없을까. 그래서 이제 이 카메라는 이제 주변에 뭐 최병서도 있고 우리, 예? 현대미술 하는 멤버들이 쫙 있는 가운데 박현기 보고 찍으라 하고 이제 제가 이벤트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페인트를 칠하고 이것을 닦아내요. 닦아내는데, 근데 페인트 칠하고 보는 거하고 내가 칠하는 거하고 감각이 다르겠죠. 느끼는 게. 그런 촉각적인 어떤 관련의 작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다 펼쳐놓으면 이건 새로운 스타일의 self portrait 가능하지 않나, 이런 작업도.
새로운 스타일의 자화상.
1977년작이거든요. 이런 작업들 때문에 선생님이 한국 실험미술의 1세대 작가라고 불리는 겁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지금도 아직도 뭐 그림을 그리고 조각을 하고 이런 그러니까 전통적인 방식의 미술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게 여전한데 선생님은 이미 한 50년 전에 아주 센세이셔널.
농담같이 작업을 하는 거죠. 그냥. <laughs> 이거는 저 신문회관에 신체제전 할 때 그룹전이었어요. 남녀가 포개져 있는 그 종이로 이렇게 해서 스텐실로 그냥 뿌렸어요. 그리고 여기 네일 같은 거, 하이힐 같은 거 발자국 이렇게 찍어 놓고 7일간 전시하고 그다음에 이제 물로 씻어내는 건데, 제목이 7일간의 흔적. 보는 사람이 뭐 마음대로 상상하는 거죠. <laughs> 권수철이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laughs> 그 얌전한 친구가.
이게 박현기 선생님보다도 선생님이 더 미디어 아트를 먼저 하셨던 거 아닙니까?
대구 현대미술제 주변의 작가들이 영상 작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요. 제가 이제 파리 비엔날에 참여할 때, 그때 이제 물론 백남준 선생도 있고 독일의 무슨 작가도 있고 이런데, 그때는 조금 비교적 초창기였어요, 영상 작업에. 그 파리 비엔날이라는 게 35세 이하의 청년 작가전이거든. 그러니까 거기 이제 실험적인 작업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그 영상 작업, 그때 많이 유행을 안 했으니까 영상을 하고 싶은 어떤 작가는 슬라이드, 환등기 이런 작업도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그때 이제 제가 느낀 것이 이 영상 작업도 이런 이벤트 작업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역사가 될 것이다. 앞으로 분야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에도 이런 영상 작업이 전개됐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대구 현대미술제 할 때 영상 작업하는 작가도 초대도 하고 했는데 별로 출품을 안 하더라고요.
별로 출품을 안 하더라고요.
어느 날 박현기가 <laughs> 카메라를 중고품을 하나 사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laughs> 그걸 이제 작업 한번 해보자 해서 우리 친구들 같이 모여가지고 제 작업실 그 옥상에서 큰 유리에다가 찍어봐. <laughs> 이런 작업을 했거든.
찍는 렌즈에다가 붓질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이 캔버스 이쪽 뒷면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그게 재밌더라고요. 뒷면에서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붓질하는 호흡이 관객하고 같이 가거든.
선생님 지금 말씀하시는 박현기는 우리나라 1세대 미디어 아티스트로 또 꼽히시는, 그러니까 미디어 아트의 백남준이 해외파라면 토종파 미디어 아티스트의 대표가 박현기 작가입니다.
이거 너무 멋있다. 얘네는 어디 미술관으로 가야겠다. 그죠, 선생님?
예?
얘네는 어디 미술관에서 이렇게 가져가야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고맙죠. <laughs>
아, 선생님, 포도나무 심으신 거예요?
예.
어머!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맛있어요, 이게. 뭔가.
근데 참 역사와 전통에 대한 걸 늘 이렇게 새기고 고민하시면서 또 현대미술에 나아갈 방향을 또 막 생각하시고. 선생님, 저기 저 확성기. 뭔가 작가의 작업실에 있으면 다 작품같이 보이니까 저것도 분명히 작품이겠지? 선생님, 이 작품 얘기 조금 해주세요. 이 스피커.
재작년인가 달성 대구 현대미술제에 낙동강변에 미술제가 있었는데 저는 이 스피커를 낙동강을 향해서 이렇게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빗소리, 개울물 소리, 폭포 소리, 바다의 파도 소리, 이 소리가 강을 향해서 들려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사이에서 엿듣는 거죠. 그 형식이.
사실 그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좀 더 확장해서 만물이, 자연이, 동물, 식물 다 모든 것에 그들만의 시각으로 생각하는 게 최근의 움직임이고 운동인데, 우리 이강소 선생님은 일찍이 이걸 실천하셨던.
요새 제 작품 제목이 바람이 분답니다. <laughs>
바람이 분다, 바람이 좋다 하셨는데 그러면 바람이도 그래서 바람인가요?
예, 맞습니다.
바람아!
<laughs>
바람이는 선생님 마음을 담아 지어주신 이름이구나, 바람이. 사실 저는 괴리감 속에서 저 힘든 중인데 자꾸만 미술을 너무 막 쉽게 얘기하라는 것도 저는 그거에도 좀 거부감이 들고, 그렇다고 또 미술은 너무 고고한 것으로만 놓기에도 또 그렇고 어려워요.
고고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거를 또 전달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디까지 이걸 또 와서
그때는 바람이 분다.
<laughs> 그래야 되겠어요. 바람이 분다.